지난 5월 우리나라가 중국, 네덜란드, 미국에 이어 세계 네 번째로 영장류 감염 모델을 개발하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. 이를 기반으로 코로나19 바이러스 특성을 밝혀냈으며 이를 통해 코로나19 환자의 증상과 전파의 특이한 현상에 대한 원인을 규명하고 치료제 백신 개발에도 중요한 단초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대한민국에 지금 저희들이 영장류를 보유하고 있는 것 중에서 기업이나 이런 치료제나 백신까지 지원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확보되는 동물종을 잡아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.